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김하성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팀의 성공을 위해서는 김하성이 샌디에이고 수비의 중심에서 공격수로 활약해야 할 정도로 그의 존재감은 막대합니다. 김하성 선수에게 감사드립니다. 비록 타율은 다소 아쉬운 면이 있었지만 김하성은 팀의 주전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했으며 팀 내에서도 그의 탄탄한 위치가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사실 샌디에이고는 풍부한 자원을 보유한 팀입니다. 메카도, 파티 JR, 젠더 보게어츠를 포함해 팀의 장기 고액 계약 선수들은 모두 예비 선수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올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마이너리그 최고 유망주로 꼽히는 잭슨 메릴 역시 백업 자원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뛰어난 선수들 사이에서 결국 샌디에이고의 주전 자리를 차지한 선수는 다름 아닌 김하성이었습니다. 김하성이 다른 우수한 선수들을 모두 제치고 주전 자리를 지켜냈다는 사실은 그가 팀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김하성은 최근 2경기에서 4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현재 타율을 225로 소폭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을 뛰어난 성적으로 마무리한 것에 비하면 다소 아쉬운 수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하성의 WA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는 부진한 백업 선수들과 비교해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팬그래프에 따르면 김하성의 현재 WAR는 2.6으로 팀 내 2위인 주릭슨 프로퍼의 3.3에 이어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김하성이 팀에 얼마나 큰 기여를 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러한 성과에 힘입어 김하성은 팀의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수비 면에서도 김하성의 활약은 매우 돋보입니다. 올해는 예년에 비해 실수가 약간 늘어났지만 OAA 평균 이상의 아웃 지표에서 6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김하성이 어려운 수비를 얼마나 잘 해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공을 치는 타자의 입장에서 볼 때 수비수 김하성은 평균 이상의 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즉, 그가 난이도 높은 수비를 성공적으로 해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선수의 타격 기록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팀에서 정기적으로 출전하는 선수들 사이에서 그의 활약이 더욱 뚜렷이 드러납니다.
김하성의 타율은 팀 내 6위, 홈런은 10개로 역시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볼넷은 47개로 팀 내 2위, 도루는 17개로 1위를 차지하고 있어 출루 능력과 주루 능력이 뛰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출루율은 0.330으로 팀 내 3위, OPS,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는 0.750으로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하성은 팀의 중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평균 이상의 타율과 골든글러브 수상으로 입증된 수준 높은 수비력을 겸비한 김하성은 샌디에이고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하성이 샌디에이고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기술적 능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의 열정적이고 헌신적인 플레이 스타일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6월 11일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플레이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날 2루수로 출전한 김하성은 내야의 안타를 받아 홈으로 질주했습니다. 3루 코치가 정지 신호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김하성은 거침없이 홈을 향해 달렸고 결국 극적인 동점 득점을 올렸습니다. 상대와의 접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투지 넘치는 플레이였습니다. 이 장면은 동료들뿐만 아니라 관중석의 팬들까지도 열광시켰으며 김하성의 빠른 주력과 뛰어난 판단력을 동시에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김하성의 높은 야구 지능 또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루 주자의 발이 베이스에서 살짝 떨어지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재빨리 태그를 시도하는 플레이는 김하성의 뛰어난 야구 센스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그의 플레이는 종종 상대팀에게 당혹감을 안겨주었고 한 경기에서 김하성과 라이브가 합작한 수비 플레이는 워싱턴 내셔널스의 1루 코치를 무력하게 만들었습니다. 동시에 샌디에이고 더그아웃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이는 김하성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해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김하성이 기술적 능력, 열정적인 플레이, 팀에 대한 헌신 측면에서 샌디에이고의 쟁쟁한 선수들을 제치고 선발 자리를 유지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그를 대체 불가능한 선수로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김하성의 야구가 움직이는 것은 그의 기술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그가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노력, 그리고 팀에 대한 헌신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앞으로도 김하성은 팬들에게 즐겁고 감동적인 경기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야구 활약이 개인의 성공을 넘어 팀의 성공과 리그의 수준을 높이는데 얼마나 큰 역할을 할지 주목됩니다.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에도 김하성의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가족과 코치, 팀원들의 끊임없는 지지와 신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샌디에이고 팀이 보여준 믿음은 김하성이 메이저리그에서 안정적인 입지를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김하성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야구 선수들에게 그의 열정과 자기관리, 꾸준한 노력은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야구를 꿈꾸는 많은 이들에게 김하성은 롤모델이 되고 있으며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모범적인 행동은 어린 선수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김하성의 활약은 한국 야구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한국 야구 선수들의 실력과 잠재력을 세계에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김하성의 앞으로의 행보에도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타격 능력이 더욱 향상되고 수비력도 한층 안정된다면 김하성은 이번 시즌 최고의 유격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하성의 성공은 개인의 영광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많은 야구 팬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선사하며 한국 야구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하성이 선수로서 장기적으로 건강한 활약을 이어가며 더 많은 기록과 성과를 달성할 수 있기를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하성의 이야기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이야기입니다. 이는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대한 좋은 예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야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며 앞으로도 많은 스포츠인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김하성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와 응원은 계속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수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소식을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